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같이 말씀하기 큐티 나눔 시간입니다. 네, 오늘 말씀 시편 백십오 편 말씀이고요. 어, 오늘 말씀에서는, 어, 이렇게 우상을 숭배하는 사람들과 또 주님을 따르는 자들의 모습을 이야기하고 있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. 어, 일 절 보니까 주님 영광을 우리에게 돌리지 마십시오. 우리에게 돌리지 마지, 마시고 오직 주님의 이름에만 영광을 돌리십시오. 그 영광은 다만 주님의 인자하심과 진실하심에 돌려주십시오. 하면서 이 주님의 영광을, 어, 그냥 사람이 받는 것으로 끝내지 마시고 주님의 영광은 오직 주님이 받으셔야 한다. 주님의 이름이 높아지기를 원한다. 이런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이 절에 보니까 이방 나라들이 이 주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들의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고 말한다라는 거예요. 근데 니네 하나님이 어디 있어? 뭐 너네 별로 도움도 못 받는 것 같은데 뭐 이렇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고 하고 하나님을 따른다고 하냐 이렇게 조롱을 했다는 거죠. 그래서 삼 절에 시편의 저자가 뭐라고 얘기해요? 우리 하나님은 하늘에 계셔서 하고자 하시면 어떤 일이든 이루신다. 네. 우리 하나님은 하고자 하시면 모든 일을 다 하실 수 있는 하늘에 계신 분이야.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. 그리고 사 절부터는 이제 우상에 대해서 쭉 이야기를 해요. 뭐 우상은 입이 있어도 말하지 못하고 눈이 있어도 볼 수 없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고 코가 있어도 냄새 맡지 못하고 하여튼 뭐 우상에 대해서 쭉 이야기하는데 저에게 오늘 좀 특별히 우상과 우상을 숭배하는 자들에 대해서 말하는 게 와닿았던 거 팔 절에 우상을 만드는 사람이나 우상을 의지하는 사람은 모두 우상과 같이 되고 만다라는 거예요. 우상 만들고 우상 의지하고 우상을 따르는 자들, 예, 그런 자들이 모두 어떻게 된다? 우상과 같이 된다라는 거죠. 어, 또 반대로 이제 팔 절부터, 아, 구 절부터는 주님을 의지하는 사람은 어떻게 된다는 내용이 쭉 기록되어 있어요. 주님이 방패가 되어주시고 도움이 되어주시고 하면서 복을 주시는 그 주님에 대해서 쭉 기록이 되어 있죠. 네, 저는 오늘 말씀 묵상하면서 팔 절에 나온 것처럼 아, 우리가 우상을 만들어내고 그 우상을 의지하면 결국은, 어, 내가 그것과 같이 된다라는 거예요. 거기에는 항상 내 욕망과 내가 원하는 것들이 투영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죠. 그러니까 우리의 우상은 내가 원하는 것과 나의 욕망이 투영되어 있어요. 그러니까 결국 그것을 닮아가게 되는 것이죠. 네, 뭐 성공이든 뭐든 내가 그, 그것이 되었으면 좋겠어라는 내 욕망이 거기에 투영되기 때문에 그래요. 우리들이 그렇게 내가 바라고 내가 원하는 어떤 욕망의 투영으로 생겨난 우상을 따라가다가 그 우상과 같이 될 것인지. 그래서 그 우상과 같이 된다는 건 뭐예요? 뭐 예전에 <clears throat> 이스라엘에서는 우상에게 사람을 제물로 바치는 일을 했죠. 인신제사라고 하죠. 이거 내 욕망을 이루기 위해. 그래서 가장 값진 것을 드려야 된다. 뭐 그 마음 때문에 어떻게 했어요? 자기 아들, 뭐 왕자들을 이렇게 막 바치기도 하고 그런 모습들이 막 벌어, 벌어지잖아요. 그게 왜 그런 거예요? 내 욕망에 잠식되는 거죠. 그래서 인간으로서는 해서는 안 되는 일까지 하게 돼요. 왜냐하면 내 욕망을 이루기 위해서. 근데 하나님은 뭐 인신제사를 드리라고 하셨나요? 하나님은 그런 걸 받지 않으신다고 하셨어요. 다만 믿음의 시험을 위해서 <clears throat> 한번 하셨죠.
네, 그런 것처럼 우리가 어, 이러한 욕망을 우상으로 만들어서 그것을 추구하며 살면 내 삶이 그렇게 피폐해져 가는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 뭐 점 보는 거, 뭐 전, 뭐 점집 찾아다니는 거, 뭐, 뭐 신점이니, 뭐니, 타로니, 어쩌니 저쩌니 그런 거 너무 예, 따, 따라다니고 뭐 재미로 본다, 막 재미로도 보지 마세요. 예, 결국 그 욕망의 투영이 여러분을 거기로 이끌어갑니다. 예, 지금 뭐 무속과 뭐 이런 것들로 지금 뭐 온 나라가 얼마나 시끄럽습니까? 예, 한심하고. 예, 우리가 그런 욕망의 투영, 불안함, 불안하니까 자꾸 그런 거에 더 쫓겨 나가는 거잖아요. 그렇게 이런 우상과 또 뭐 여기 성경에 말씀하시는 것처럼 입이 있어도 말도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고 코가 있어도 냄새도 맡지 못하고 아무 짝에도 쓸모없는 그런 것들에 왜 네가 마음을 두어서 너도 그것을 닮아가려고 하느냐. 하나님이 지금 경고하시는 내용을 들으면서 우리가 우상을 닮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, 하늘과 땅을 지으신 복 주시는 하나님, 그 주님을 더 닮아가는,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들로서 주님을 더 닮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오늘이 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. 예, 고맙습니다. 오늘 엄청 추운 날이네요. 창밖을 보니까 막 영하 오 도 이렇게 막 찍혀 있는데 여러분 따뜻하게 잘 입으시고, 네, 올해도 마지막 금요일입니다. <laughs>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